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환자가 늘고 있는 당뇨병의 주의사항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는 한번 발병하면 평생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초기에 올바르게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 당뇨병이란? 당뇨병은 인슐린의 분비나 작용에 문제가 생겨 혈당이 정상보다 높아지는 만성질환입니다. 제일형, 제이형, 임신성 당뇨로 구분되며 치료와 관리 방식이 다릅니다. 이. 주의해야 할 합병증. 급성 합병증, 저혈당, 쇼크, 고혈당성 혼수. 만성 합병증, 망막병증, 실명 위험, 신장병증, 투석 필요 가능, 신경병증 발 절단 위험, 심근경색, 뇌졸중 등. 혈당을 꾸준히 관리하지 않으면 이러한 합병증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삼. 생활 속 주의사항. 식단 관리. 단순당, 설탕, 과자, 음료 줄이기. 흰쌀밀가루보다 현미, 통곡물 섭취. 채소, 단백질 골고루 먹기. 과일은 하루 일 회 이 회 소량만 섭취. 운동 습관. 주 삼 회 오 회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병행해 인슐린 저항성 개선. 무리한 운동은 저혈당 위험이 있으니 식사혈당 체크 후 진행. 혈당 체크. 아침 공복 식후 이 시간 혈당 정기적으로 측정. 목표 범위 공복 팔만 백삼십 밀리그램, 식후 백팔십 밀리그램 미만. 생활습관. 금연 금주 필수. 스트레스 관리, 명상, 호흡법, 취미생활 활용. 수면시간 확보 하루 칠 시간 이상. 발 관리. 매일 발 상태 확인, 상처나 물집 조기 치료. 편한 신발 착용, 발톱은 너무 짧게 자르지 않기. 사. 병원 관리. 정기적으로 내분비 내과 진료. 세 개월 여섯 개월마다 혈당 검사, 에이치비에이원씨 검사. 합병증 조기 발견을 위한 안과 신장발 건강검진. 당뇨병은 완치가 어렵지만 생활습관과 식단 관리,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무심코 넘기는 작은 습관 하나가 혈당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당뇨병 관리 제대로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티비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